그러나 진짜는 영적인 크리스찬이 돼야 돼. 영적인. 영과 영이 마주치지 않으면, 영과 영이 성령께서 내 안에 역사를 안 하면 지금 나는 어떻게 보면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지만 죽은 거나 다름없어. 이게 이해가 쉬운 사람은 쉬울 수 있지만 굉장히 또 어렵죠. 이게 뭔 말이 뭔 말이야? 내가 살았는데 나보고 죽었다고? <laughs> 예, 예. 이런 것처럼. 그 말뜻은 아는데 내 안에서 역사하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이런 경향들이 굉장히 많아. 다른 건 몰라도 이 그리스도교, 물론 이방 종교들도 영을 만납니다. 악령들을 만나는 거예요.